너무 뚝딱대면서 오는 거 아니야? 자, 이번 브이로그 주제는 어떤 것이죠?
오늘 브이로그는요, 예비 출판 마케터의 하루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저는 등교를 해야 돼서 빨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찍는 게 맞을까?
밥 먹으러 가요.
뭐 먹어요? 회덮밥. 회덮밥집 이름이 뭐지?
바다에.
바다에로 가요. 바다에. 고양이. 바다에. 난 처음 가봐.
네. 감사합니다.
우와.
양 진짜 많아.
진짜 맛있겠다.
다 못 먹어. 괜찮아.
양 진짜 많아요. 가은아! Hi! 인디자인을 다 만들었어요.
애쓴다.
근데 이 팀이 가장 빠른 것 같아, 속도가.
아니야. 이게 빠르다고?
너 지금 은윤이 한 거 안 보여? 거의 책이야.
와, 와. 뭐야, 제 전자책에서 나왔어?
어? 은윤이 줄 했다.
너 어떻게 했어?
줄 어떻게 했어?
HR 클래스로 했음요. HR 클래스에서 이름 정하고 다음에 CSS 들어가면 BR.
뭘로 닫아 그러면?
그건 안 닫아도 돼. HR은 안 닫아도 돼.
귀엽더라.
어떤 거 시키셨어요?
크림 라떼요.
이거 미니게임 카드.
시작. 하나, 둘, 셋.
초등학교, 중학교, 고등학교.
오, 잘하는데?
하나, 둘, 셋.
사례.
야, 너 똑똑하다.
야, 난 사랑 생각했어.
나도.
나도 사랑. 이 이제 강의
하나, 둘, 셋. 시골 찹쌀 해차.
자, 틀렸어. 자.
너무 어렵잖아.
시골 찹쌀, 해찹쌀.
살짝.
나 해볼게요. 시골 찹쌀, 해찹쌀.
세 번 연속으로.
시골 찹쌀, 해찹쌀, 시골 찹쌀, 해찹쌀, 시골 찹쌀, 해찹쌀.
해차차, 해차차.
진짜 웃기네.
아, 재밌다. 갑시다.
갈게.
네.
내 것까지 다 나와. 여기. 아, 나온 거구나.
나왔어. 이거 효인이 거라서.
아니요, 저 PD예요, 오늘.
나 옆에 앉으면 나 나와?
안 나와요, 안 나와요.
근데 그 효인이 말고 얼굴 나온 사람 있어?
없어요.
효인이가 다 지금
SBI 나만 있는 줄 알아? 사람들이.
감사합니다.
알리기? 인스타에 올리기?
아니, 유튜브 채널.
유튜브.
다들 손 하트 한 번씩 하세요.
감사합니다.
아, 진짜 고마워, 가은아.
왜 갑자기 착한 척 하시는 거예요? 이미지 관리.
관리하시네요.
가은아, 괜찮아? 뭐가 괜찮아? 올라가자.
내려가는데.
효인이 메가박스에서 하는 거 아니야?
I don't know.
I don't know.
생일 파티 데이트 장소로 맞추는 분위기 맛집.
그럼 기본부터 시작하세요. 아름다움의 기초 체력부터.
경은아!
근데 이게 뭐야?
안녕. 4일 동안 찍는 거야. 진짜? 재밌겠다, 브이로그?
응. 제 밥이에요.
어제도 봤는데 이 바나나?
오, 빨리 왔네?
지금부터 이 유튜브는 제 겁니다. 배경화면이 굉장히 예쁘시네요.
제가 좋아하는 어바웃타임 영화예요. <laughs> 너무. 근데 어제 신청 갑자기 늘은 거 알아?
저 영업 열심히 했어요.
진짜? 갑자기.
신청하신 분이 하영빈, 하여민, 정준영, 정유진.
저 그 다음에 정효인이요.
이름이 어떻게 해야 되냐면 저는 이게 어떻게 되냐면 그 하나가
뭐 하고 계세요, 다은 씨?
하고 있어요. 제가 분명 패스를 땄는데 패스가 없어졌어요.
저희 인디자인 수업이 언제 있죠?
저희 수요일 오후에 있습니다. 이제
수요일이 내일이죠?
거짓말
<laughs> 화이팅!
저희가 안녕과 안부라는 동아리에서 협찬으로 편지를 보내드렸는데 답장이 이렇게 길게 왔어요. 저희 콘텐츠를 홍보해주신다고 하셔가지고 그에 대한 답신을 지금 받고 있습니다. 이거 진짜 온 세상 사람들이 다 알았으면 좋겠다.
한 짜파구리. 언니 로제.
진짜 맛있어.
로제.
랑 이거.
삼김. 뭔데?
찌양 전참시 나온 거. 진짜 많이 먹어.
못 봤어.
진짜 많이 먹어. 하루 종일 먹어.
진짜 먹어도 돼? 두 개 가져.
먹기 전에 찍을 거야.
찜닭 받아왔어요.
오늘 수연이는 커피 마시고 쓰고 저거 효인이는 뭐 마실래? 나는 나연 언니가 사주는 공차.
나도 나연 언니가 사주는 공차.
야, 요구르트 먹고 싶으면 저기서 사줄게. 어, 나 사줘 그럼. 요구르트. 뭔가 일탈하는 느낌이네.
아니, 안 먹는다니까. 빨리 그냥 결제해.
진짜 안 먹어?
어.
아니, 사줄 건데 안 먹어?
뭔 소리야.
싫음 말고.
이 비싼 걸
아니, 언니 뭐.
나눠 먹자.
아, 진짜. 아, 그래.
진짜? 진짜?
응? 1, 2.
언니 우리한테 뭐 잘못했어 혹시?
언니 파산하는 거 아니야?
나연 언니.
맛있다.
저희 오후 시간에는 전자책을 만드는데요. 지금 이미지를 넣는데 이미지 가운데로 옮기는 걸 어떻게 하는지 몰라서.
교수님, 혜인이가 질문이 있대요.
얼굴 가려드릴까요? 하나만 해야 돼요.
짱이잖아.
이렇게 해주세요.
감사합니다.
우리 편지.
와, 감사합니다.
너무 맛있어요.
잘 먹겠습니다. 전자책 교수님께서 사주셨어요.
이혜지 팀장님.
팀장님.
440. 괜찮은데. 근데 요 뒤에 찝히는 거.
근데 트레이싱지가 있으니까 괜찮지 않을까요?
지금 엽서 홍보할 사진 찍으러 갑니다.
후련돼요?
조용히 조용히 해요.
괜찮대요, 괜찮대요. 괜찮대요, 괜찮아요.
야, 왜냐면
괜찮아.
내 무릎.
그러네.
사과하세요.
아이.
미안해. 어떡해.
요거 세게 하면 빠지더라.
거기에서 차별화를 꽤 해야 돼. 거기서 차별화. 근데 이제 그 연대라는 말이
오!
한 번에?
자, 저거를
많이 좀 그렇게 준 것 같진 않지만.
여기요.
소주 마시듯이. <laughs> 소주 마시듯이.
이거 붙어버렸다.
탁 빼! 오케이.
이거 근데
와, 이거 진짜 맛있게 생겼다.
그러니까 그때 누가 이거 먹고 싶다 그랬는데.
딸기.
자랑하는 거야? 맛있게 먹겠습니다.
진짜 맛있고 할머니가 싸준 도시락.
약간의 그 미묘한 차이들 조금씩 조금씩 줘야 돼.
잘 가!
아니, 왜 이렇게 정상적인 사람이 없는 거야, 이 출판학교에.
육학계야.
아니, 진짜 정상적인.
잘 가! 다들 진짜.
거예요?
네. 조심히.
여기 다 이상해.
조심히. 언니, 우리 어디 가지? 지금 어디 가지?
캐논 갤러리요.
언니 혹시 나한테도 물어봐.
효인아, 오늘 어디 가?
저희가 어디를?
<laughs> 이옥토 사진 작가님.
어디서 하는데?
강남이요. 캐논 전시, 캐논 갤러리.
이 날씨에 강남까지 가?
근데 옷 침수되는 거 아니야?
프리스타일 하루. 이거 맞아요? 비가 너무 많이 오는데.
지금 호우주의보가 와서 <laughs> 너무 비에 쫄딱 젖었는데 이거 맞지?
어. 뽀뽀하는 줄 알았어.
진짜 그림 같아. 가까이서 봐도 그림 같아. 키가 너무 커.
여기 맞아?
일단 라멘을 먹어야 되는데 이게 맛있어 보이는 것 같아.
응. 응, 좋아.
돈코츠 라멘 싫어. 싫어.
네, 다음이요.
<laughs> 덮밥 하나 시키고 돼지고기 어때?
네. 어, 좋아.
응, 돼지고기 그 두타반이랑 교자 맛있겠다.
음. 어, 맛있겠다.
그러면 세 개 어때?
어, 좋아. <laughs> 좋은데?
<laughs> 진짜?
어, 좋은데?
그러면 제로 콜라 하나.
어, 좋은데? 어, 그렇게 하자.
사장님.
와. 우와.
진짜 맛있겠다. 나 나와? 진짜 맛있겠다. 으아. 미안. 와, 진짜 맛있겠다. 으아. 맛있겠다. 이제 먹자. 아, 진짜 힘들었어. 언니. 아, 어, 뭐야?
아직 브이로그 안 끝났.
<laughs> 안 끝났지. 진짜 간다. 여기까지 나와도 돼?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<laughs>
유튜버 자르쇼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알겠어요.
너네가 한다며. 잘라.
네! 이거 자르면 되지?
어, 그냥 자르기만 하면 돼.
너도 네 귀여운 가방을
뭐야?
낀 마이 멜로디.
여민아 여기 자랑 한 번만. 너 왜 이렇게 예쁘게 꾸몄어?
제 귀여운 가방을 봐주세요.
너무 잘 어울려요.
어제 왔어요.
근데 너무 예쁜데? 핑크, 블랙핑크잖아?
아, 나 블랙핑크 좋아.
In your area. 이게 맞나? 다 했어, 이제 어제 들어주신. 됐어. 끝.
이렇게 오빠가 적고.
언니 처음 짝꿍 누구였어요?
처음 짝꿍?
응. 나연 언니였나?
어, 완전 처음에 자리 고르기도 전에 앉았을 때 나연 언니.
맞지, 맞지.
그리고 저기 오피스텔 잘.
좀 무서워 근데. 힘들어 보이지 않아요?
응.
내가 빠르게 해서 넘겨줄게. 원하는 것만 말만.
다 한 건가요?
오늘 해보자.
너무 많은데. 그래요.
그러면은 아니면 로테이션 하자.
영상 너무 많이 해도 편집팀 힘든 거 아니야? 근데?
아니야. 괜찮아.
알아서 해.
이거 한 50분짜리로 올리면 되니까.
그거 샀어? 그래서?
뭐?
이거?
이거 또 개영 오빠가 가져왔어.
아니 귀영님 왜 이렇게 많아?
근데 너무 편해 이거. 왜 유튜버들이 이걸 하는지 알겠어.
아니 근데 삼각대랑 막 이거랑 왜 이렇게 많아?
그니까.
혼자 막 유튜브 찍고 계시는 거 아니야? 우리들 몰라?
영상을 좋아하나 봐.
저 1인분이에요?
오빠 누구랑 먹는 건데?
오빠 혼자 먹어?
나 저거 나 저거 약간 곤충 들어있는 약간 그런 모래 같은 톱밥이랑.
콘텐츠 발견. 밀웜 이런 거
아니 이거 오빠 다 먹는.
왜냐면 저렇게 막 보고 있어.
한번 열어주세요. 우와, 데웠어?
응, 데웠어.
대단하다.
이 서교동 김밥집 저희 전자책 제작하는데 거기 내용이 나오거든요. 그럼 다들 전자책을 구매해주세요. <laughs> 가연아 내 자리 어때? 가연아 내 자리 어때? 응.
수윤아, 수윤아, 넌 이미 가졌잖아.
내 자리 어때?
아니 가연아, 가연아.
나 영관 오빠 짝지야.
가연아, 가연아, 가연아.
언니 포기해.
가연아, 내가 얘기하잖아?
그럼 내가 냄새 때문에 내가 냄새 때문에 싫다 그래야겠다. 그럼 언니가 내 옆자리에 올 수 있어. 말해.
가연아, 앞자리로 오고 싶다면서 난 아까. 어, 나랑 바꾸자.
여러분 자리 뽑아요.
야? 야.
다들 제비 뽑기 뽑으세요.
번호를 먼저 써야 되는 거 그거 정해져 있잖아. 우리 원래 시트에.
왜 싫어 꼬리칸? 내가랑 바꿀래?
꼬리칸만 피하자 했는데.
진짜 나랑 바꿀래? 어? 15번이야. 어, 너무 좋다. 어딘데? 나 중간이야.
예!
야, 내가 원래 돈 받고 하는 건데. 나 꼬리칸이었어.
왜 놀라? 나 뒤야.
아니, 표정이 너무 웃겨.
가연아, 너 몇
몇 자리야?
4번.
어, 나랑 바꿔서 지금.
얼굴 나와도 돼? 야, 이거 올리지 마라.
왜?
나 시집 못 가.
얼굴이 빨개졌다가.
지금 시끄러워. 조용히 좀 가봐. 안녕 하고 집 가.
난 수윤이랑 채원 언니랑 나연 언니랑 맛있는 거 예비 마케터반의 일상은 이렇고요. 이랬고요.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안녕.
<laughs>